유시민 작가의 칼럼이 화제입니다. 주요 부분 보고드립니다. 나는 세계에서 제일 빠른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를 고려해 지금 시점에서 의대 입학 정원을 조금 늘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도 이미 문제가 된 공공의료와 필수의료 분야 의사 부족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오늘 비평의 초점은 프리드먼의 강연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평가하는 것이라 어떤 미시적 보완책을 쓸 수 있는지는 이야기하지 않겠다. 적절한 기회가 생기면 그때 말해도 되리라 생각한다. 윤석열은 독서에 관한 우스개가 단순한 우스개가 아님을 증명해 보이는 중이다. 책을 전혀 읽지 않은 사람보다 한 권만 읽은 사람이 더 위험하다는 우스갯말이다. 안정훈 기자의 단독 보도는 대통령이 내부 회의에서 사리에 맞지 않는 말을 되풀이해도 대통령실에는 바로잡아줄 사람이 없다는 사실과 터무니없는 대통령의 말을 기자한테 흘려주는 정신나간 참모가 허다하다는 사실을 드러냈다. 대통령 임기가 아직도 절반 넘게 남았는데 우리나라 정말 큰일 났다. 네, 왜 이 정권이 문제인지 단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관련해서 두창이 같은 머저리 말고 이런 분들이 대통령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념과 가치, 지향과 현실. 정말 지향 가치에 매몰돼서 모든 걸 잃을 것이냐, 반발짝이라도 갈 것이냐. 결국 대체적으로 반발짝을 먼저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예.
반발짝. 한 발짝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두 걸음 세 걸음 가고 싶은 사람은 김대중이라는 정치인이 반발짝밖에 안 가니까 화가 나죠.
답답하죠.
너무 답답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식으로 비난을 했냐면 대통령병 걸렸다.
네, 환자.
대통령병 환자라는 얘기는 다른 것이 목적이 아니고 대통령 되는 자체가 목적일 때, 그럴 때 할 수 있는 말인데, 시장 시절부터 그런 말씀을 우리 이 대표님도 하셨는데, 나는 권력을 원하는 게 아니고 예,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원한다고.
역할을 원하는 것이다. 기회.
이제 그게 밖에서 보면 구분이 잘 안 돼요. 저 사람이 내면에 그냥 자리 욕심인지 아니면 무엇인가 이루고 싶은 가치와 목표가 있고 그게 도달할 수 있는 수단으로 자리를 원하는 것인지, 역할을, 권한을 원하는 것인지를 남들이 보면 잘, 예, 그 사람은 잘 알지만 본인은 밖에서 구분하기 쉽지 않으니까 일단 다 대통령병 환자로 일단, 일단 추정하고 음.
구별이 잘 안 되죠.
<laughs> 아닌 증거가 확실히 보이면 그때 아, 저 사람은 음. 훌륭한 정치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쪽으로 대중들은 또 대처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가슴 아픈 비난이죠. 그런 게 대통령병 환자. 이제 그게 꼭 우파에서만 나온 게 아니고 진보 쪽에서도 김대중이라는 정치인을 싫어하는 사람도 무척 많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막 한나라당으로 건너가고 막 그랬잖아요. 음. 누군가를 너무 싫어한 나머지 자기가 이상한 짓을 하는.
더 나쁜 데로 갔어. <laughs>
뭐 지난 총선 때도 그런 일 많았습니다.
예.
그런 거여서 우리 시장님 시절부터, 시장 시절부터 사실 그런 비난도 많이 받으셨어요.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지금은 좀 더 심해질 거예요. 점점 더 상인의 <laughs> 현실 감각이 중요한 위치로 가잖아요.
어, 아, 아, 그렇죠.
단순한 과격한 주장, 아주 바른 얘기, 이런 것들 얘기로만 모든 걸 할 수 없는 책임을 져야 되는 이 책임의 무게가 점점 커지니까 사실은 점점 더 현실에 천착하게 되죠.
음. 그리고 사이다에서 고구마로 가도 이해해달라 이런 <laughs> 말씀이시죠?
권한이 크고 역할이 큰 사람은 그 큰 역할과 권한에 맞게끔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지금 그렇지 않은 대통령을 보니까 지금 난리잖아요.
네, 공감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보면 정말 준비된 대통령이란 구호가 생각날 정도로 다방면에서 전보다 훨씬 더 성숙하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십일월 적폐들이 기다리는 판결 결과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여론은 지금보다 더 악화될 것이 분명하고 국힘 내부는 특검 표결로 엄청난 내분에 빠질 것이기에 이런 정치적 상황들을 민주당이 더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일 심 선고 전 꼭 윤석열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로 대부분 추락해 사법부도 지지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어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